네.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시험은 이렇게 꼭지점이 잘 보이게끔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옵니다. 어렵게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고요? 이렇게 나오죠. Y는 x의 제곱에 더하기 6x에다가, 그쵸? 예를 들어서 더하기 20, 20 이렇게 해보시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꼭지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왜? 완전 제곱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이거 보고 찍으면 안 되고 얘를 누군가의 이거 기억나지? 이런 꼴 써놔 이렇게. 여러분 이런 꼴 굉장히 중요하다. 이차 함수의 얘 꼭지점을 찾을 때는 내가 무조건 이런 꼴로 만들어야 한다는 이 사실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이해갑니까? 그럼 뻔할 뻔짜죠? 얘는 얼마 들어갈까? x 들어가겠지. 맞아 안 맞아? 더하기 들어가지. 왜 더하기니까. 맞아 안 맞아? 자, 6이죠? 얘 얼마일까 원래? 3이겠죠. 왜냐? 여기 뒤에 잘 몰라. 맞습니까? 하지만 뭐가 나와? 제곱하면 뭐 6, 6 나오잖아. 맞나요?
네.
그리고 여러분 어때요? 한번 검사를 해보자. 자, 여러분 얘 검사는 얼마인가요? 풀어봐. X의 제곱이 얼마입니까? 6x에 더하기 얼마 나와야 돼? 9가 나와야 되겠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여러분 얘 식과 얘 식 똑같아야 돼. 맞아 안 맞아? 똑같네. 그치? 얘 똑같네? 맞아 안 맞아? 자, 그럼 얘가 똑같아야 되겠죠. 맞습니까? 9 더하기 네모가 20이야. 네모 얼마일까?
11.
11. 네모 얼마라고? 11. 맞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얘는 얘가 된 거지. 얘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10. 그 마이너스 3,11.
맞습니다. 마3 컴마 11이죠. 어렵나요? 하나도 안 어렵네요. 그래프 그려보라고요? 너무 쉽죠? 마3 컴마 여기다 마3 찍으시고요. 여기다 11 찍으시고 맞습니까?
네.
얘 양수죠? 아무것도 없으면 양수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 그리면 되겠죠. 너무나 쉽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네.
자, 여러분 하나만 더 해보자 그러면. 그럼 여러분 이런 경우 어떻습니까? Y는 이번에 좀 꼬아보죠. 2x의 제곱에 더하기 12x 마이너스 25가 있다고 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드시 뭐가 중요하다고? 무슨 꼴? 완전 제곱식.
난
자, 반드시 뭐로 한다고? 누군가의 제곱 더하기 누군가 네모로 만들어야 되는데 약간 문제가 생겼다. 왜 문제냐? 여러분 잘 보시면요. x제곱하고 2x의 제곱 보세요. 차이가 뭡니까?
2가 있어요.
네, 이거 곱해져 있네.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되게 쉬워요. 뭡니까? 2를 바깥으로 나와주셨는데 그냥.
나눠줘.
그래서 여러분 차이가 뭐냐면요. 이렇게 2로 묶어준다는 거죠. 여러분 수학을 잘한다는 것은 대단한 게 아니야. 뭐야? 얘를 보면 어때요? 어렵지? 그러면 어려운 이유를 알아야 돼. 왜? 나 이제까지 2를 본 적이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야. 그럼 뭐야? 2를 묶어주면 되는 거야. 2가 어때요? 더 이상 걸리적거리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면 끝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2로 묶으면 이 안에 뭐가 나옵니까? x의 제곱에 아직은 몰라요 여러분. 아직은 모르죠? 얼마입니까? 더하기 6x는 나오겠죠. x제곱 더하기 6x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선생님 그래서요? 아직 와서 모르죠. 자, 그 다음에 뭐 하냐? 다시 푸는 겁니다. y는 2에 얘는 누군가의 제곱일까 이제? 누굴까 얘?
그냥
네, x 더하기 누굴까 해? X 더하기 3이겠죠. 왜냐고? 더 이상 2는 안 봐. 얘 우리는 이제 얘만 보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자, 다시 한번 물어보죠. 여기까지 우리 틀린 거 있나요? 없을걸요. 맞나요? 자, 그러면 어때요? 검사 한번 해보자. 전개해보죠. y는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 얘는 2에 가로치고 x의 제곱 더하기 6x blah blah blah. 원래는 9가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자, y는 얼마 나옵니까? 2x의 제곱 더하기 12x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오고 잘 모르겠어. 맞아, 안 맞아?
네.
그리고 어때요, 여러분? 뭐가 분명히 나오고 이거 얼마입니까, 원래? 원래는 9였지. 맞아, 안 맞아? 얘 전개 얼마 나옵니까? 18 나오죠. 18 더하기 네모가 나오겠다. 여러분 맞나요, 여기까지?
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 여러분. 우리가 만든 최종식이 원래는 뭐야? 원래는 이 식이야. 전개하니까 여기까지 나와, 안 나와요?
네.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제 비교 한번 해보죠. 원래는 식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럼 여러분 어때요? 18 더하기 네모가 이거겠네? 얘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있다 나오겠죠?
네.
그리고 얼마입니까, 여러분? 대충 얼마 나올까?
18 더하기 25.
여러분 어때요? 18 더하기 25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 43 나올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43일 겁니다. 왜냐? 이래야지 마이너스 25 나오니까.
네.
그럼 네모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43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 꼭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6, 마 43이 되겠죠. 할만하죠?
네.